치료를 어떻게 하냐? 인지적으로 훈련을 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문을 잠그는지 확인을 계속 하잖아요. 이거를 굉장히 천천히 하게 하는 거예요. 천천히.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게 문이 있으면 내가 잠근 걸 이렇게 확인하고 갔다 돌아서자마자 이제 불안해지니까 다시 확인하고 또 하고 이러는 건데, 이걸 잠근다고 하면 잠글 때 굉장히 천천히 해요. 모든 행동들을. 그래서 확실하게 잠궜다라는 걸 100% 인지적으로 다 확인을 시킨다. 그리고 돌아설 때 불안한 느낌이 들거나 찜찜한 느낌이 들어도 가도록 바로 이걸 계속 반복시키는 거예요. 그럼 이게 증상이 많이 좋아진다는 거예요. 돌아버리는 거죠, 이 사람들. 이게 심한 사람은 저 여자 환자가 지금 말씀드렸지만 하루에 그 다 계란 형태의 비누를 갖다가 7개 정도를 썼어요. 그러니까 손이 정말 돌아버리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 죽고 싶을 정도로. 그래서 자살 시도에서 미국의 사례가 권총을 입에 물고 총을 쐈는데 이게 아까 말한 안와 전두 피질에 가서 박힌 거예요. 총알이. 죽질 않은 거예요. 그래서 그 수술해가지고 그걸 빼냈는데 강박증이 없어졌어. 그러면 우리가 강박증 치료로 총알 치료나 자살 시도 치료를 해야 되는 건가요? 그래서 안와전두 피질이 어쨌든 강박 행동과 연관되는 뇌 영역인 거는 지금 추측은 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프로이드식의 설명은 다 거짓말인 것 같아요. 완전히 기질적인 요소에 가까운. 예. 뭐 프로이드 정신분석 다 틀리진 않았지만 몇 개의 것들은 분열증이라든가 이런 생물학적 기저에 의해서 나타나는, 불안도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요. 불안과 연관된 신체기관, 이 뇌기능 편도체죠, 편도체. 예. 희노애락. 인사이드 아웃인가? 요즘 되게 재밌다고 꼭 보라고 하던데 재밌나요? 정서를 예, 상징적으로 예, 저도 가볼까 지금.
안 봤는데 재밌대.
편도체는 이게 이제 프로이드식으로 하는 것들이 굿바이 프로이드란 책이 있습니다. 보시면 거기 잘 나와 있는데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편도체는요, 주변에서 내 생존을 위협할 만한 사건들을 항상 이렇게 무의식 중에 곤두서 있어. 그래서 내가 차를 몰고 가다가 누군가가 교통사고 나는 장면을 보면은 의식에서는 이게 사라지지만요, 편도체는 그 하루 동안에 계속 이게 정보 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각성 상태를 유지해요.
예. 그래서 집에 도둑이 잠깐 들었거나 위협적인 경험을 하고 나서 시간이 갔는데도 불구하고 잠을 못 자요, 안에서. 왜? 얘는 생존에 대비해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 TV 방송이나 드라마 같은 걸 폭력적인 거를 보면 잠을 잘 못 잔다고 그러죠. 남편은 그거 보고 있고 부인은 자고 있으면 그 소리나 이런 것들이 깊은 수면을 못 가져온다고. 그리고 지나가고 나서 굉장히 내가 위험했었구나라고 느껴지는 사실을 알게 됐을 때도 이게 그때 몰라. 예. 그리고 책에 보면 그런 게 나옵니다. 거대한 그 집에 보면 유리로만 된 집에서 그걸 이렇게 바라보고 있다가 태풍 치는데 구경하고 있다가 보다가 이렇게 돌아와가지고 자기 이제 서재를 딱 갔는데 그거 들어가가지고 몇 분 있다가 이 유리가 작살이 나요. 그리고 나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됐는데 이 사람이 그 다음날 시간이 가고 나서 갑자기 불안해져. 문득 내가 거기 서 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이런 현상은 편도체는 기억을 하고 있다는 거죠. 항상. 예, 범불안장애가 그런 거가 아닐까. 주변에서 벌어지는 전쟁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이. 예. 그래서 이 프로이드에서 이 무의식에 해당되는 무의식의 정서에 해당되는 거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우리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치료를 한다 그러면 얘를 다루죠. 약을 먹어서 얘의 기능을 뚝 떨어뜨리면 겁이 없어지는 거예요.